어디가 없냐, 쥐. 쥐가 안 보이는데? 쥐가 안 보여. 챔질 해볼까요? 아, 물고 있어요. 뭐가 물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용왕의 오른팔입니다. 아, 오늘 금오도로 출조를 나왔습니다. 이제 해가 뜨고요. 이제 찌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제 밑밥을 좀 주고 낚시를 시작해 볼까 합니다. 일단 낚시를 해보면서 밑걸림이 생기면 수심을 조절해 가면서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닥층의 고기인지 상층의 고기인지 파악해 가면서 해보면 아마 한 몇 번의 캐스팅을 해보면 아마 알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시작하는 채비 1호대입니다. 1호대 3000번 릴, 원줄 2.75, 목줄 1.75입니다. 찌는 일단 막대찌 2호찌로 조금 무겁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미끼는 크릴, 그리고 게, 옥수수입니다. 며칠 전에 해보니까 이제 게를 잘 먹더라고요. 게로만 이제 다른 미끼로는 좀 힘들었고 게 미끼로만 이제 계속 했었는데 멀리 치지 않고 가까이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밑밥은 크릴 5개, 파우더 3개, 보리가 8개입니다. 아, 또 뭐지? 뭐지? 와, 또 힘을 왜 이랬어? 돌돔이냐 뭐냐? 아, 감생이가 바로 물고 옵니다. 감생이가. 아, 지금 쳤어. 예? 감생이 씨알 좋은데 내려가야 되겠다. 씨알 좋은 감생이가 바로 물고 올라옵니다. 아이고, 저에게도 이런 행운이 첫 캐스팅에 바로 감생이 한 마리 올라옵니다. 와, 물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갑니다. 싹 빨아먹었네. 크릴로 한번 가볼까요? 크릴로. 고기가 들어왔네요. 들어왔습니다. 자, 옷을 좀 벗어야 될 것 같습니다. 카메라 위치도 좀 옮겨야 될 것 같고 해가 바로 비쳐버리네요. 개미끼로 감성돔하고 돌돔을 같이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예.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여기 딱 보니까 물이 딱 받친 자리네요. 받친 자리. 밀고 들어오네요. 들물이. 좋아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주.
한 마리 더. 옵니다. 한 마리 더 옵니다. 한 마리 더. 감성이가 한 마리 더 올라옵니다. 자, 이건 드롭봉 하자. 자, 감성이 한 마리 더 올라옵니다. 자, 한 마리 더 올라옵니다. 또. 아따, 이것도 힘 좀 쓴다. 힘 좀 써. 자, 한 마리 더 올라옵니다. 자, 와, 엄청 더워져 보네. 이제 엄청 더워집니다. 엄청 더워져. 맨날 그늘진 데서 낚시하다가 이제 햇빛 보고 낚시하려니까 빡세네요. 자, 채비를 바꿨습니다. 막대찌 3B찌입니다. 막대찌 3B. 목줄 3.5m. 찌몸 조금 밑에다가 빗봉투를 하나 물렸습니다. 목줄 중간 부분에는 G5 봉투를 하나 물려서 천천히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이 밑밥이 반응을 한 건지 떠 있어서 그런 건지 계속 지금 하층만 공략을 해봤는데 중층까지 떠서도 얘들이 입질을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바깥으로 흘러나가네요. 계속 흘려보겠습니다. 밑걸림이 생길 때까지 쭉쭉 한번 흘려볼게요. 자, 채비 목줄이 완전히 정렬되면 어느 정도 지점이 들어오면 원줄을 좀 흘렁하게 좀 풀어주고요. 그래서 또 천천히 이제 채비 내림이 들어갑니다. 자, 잡아분리 같이 해줘야 됩니다. 자, 조류가 또 움직이네요. 구멍찌를 전유동찌를 안 가져와 가지고 지금 막대찌 3비찌가 있어서 챙긴다 챙긴다 하면서 계속 놔두고 다닙니다. 어디로 갔냐, 쥐. 쥐가 안 보이는데? 쥐가 안 보여. 챔질 해볼까요? 아, 물고 있어요. 뭐가 물고 있습니다. 와하, 저기서 뭐 뒤에서 물고 오네. 야, 힘씁니다. 힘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마리 더. 아, 또 힘쓴다. 자, 감성이가 한 마리 더 올라옵니다. 뜰채질 해야 되겠다. 아, 들어와라. 자, 한 마리 더 올라옵니다. 준수한 사이즈. 이 정도면 가을감성이 치곤 준수하죠. 크릴이 살아서 옵니다. 채비만 밑밥 간 쪽으로 잘 집어넣으면 될 것 같은데요. 쭉쭉쭉쭉 흘리면 한 마리 물죠 뭐. 대충 던지면 뭅니다.
이 뭔 개소리야!
채비 바꾸니까 조류가 또 살아나 버리네요. 난감하네.